아, 후보자님께서는 이번 체육회 선거에 출마하시는 계기가, 계기와 각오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본 저 후보는 이천이 년서부터 체육 실질 업무를 해왔거든요. 행정, 어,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통합된 체육회가 아니라 어, 체육회하고 생활체육회 이제 분리해서 어, 운영하는 쪽에서 엘리트 체육 쪽에, 예, 학교 체육 그 운동부 육성 쪽에, 예, 많이 십이 년 동안 활동을 해왔거든요. 근데 현 통합하면서 지금 체육회 실정을 보면은 이미 생활체육회하고 엘리트 체육회하고 이게 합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 시흥시 같은 경우는 일 년 전에 이제 민간인 체육회장으로 이양이 돼서 일 년 정도 운영을 해왔고, 어, 지금 이제 이 기째, 저희 같은 경우 이 기째 들어가는데 실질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질문 요지가 좀, 어, 다보니까 좀 간략하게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게 생활체육인지 엘리트 체육인지 그런 게 분간이 안 가고, 특히 이제 학교 체육 같은 경우는 이미 스포츠 클럽 쪽으로 많이 전향이 돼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생활체육회 하시는 분들이 어, 마음껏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그 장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면 만들겠다 이거죠?
예, 예.
어, 두 번째 질문에서요.
예, 예.
공이 있거나 자랑할 만한 활동이 있었다면 뭐 간단하게 몇 가지만 꼽아주시겠습니까?
예, 예. 제가 체육회 그 사무국장을 하면서 학교 시흥 같은 경우가 학교 체육이 엘리트 체육이 거의 이제 연계하는 종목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육상이나 야구나 배드민턴이나 초중고 연계해서 어, 학교 체육 어, 운동부를 연계해서 육성을 해서 창단을 시켰고, 제가 와서 또 시흥시 실업팀 어, 육상팀도 제가 그 창단을 시흥시청 실업팀으로 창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흥 같은 경우에는 그 육성 종목이 거의 이제 육상, 배드민턴, 뭐 축구, 야구 요런 아직까지 뭐 학교 체육이 많이 활성화 안 돼 있어서 다섯 개 종목 정도만 육성해서 전문적으로 그렇게 연계해서 학교에 운동부를 창단을 시켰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후보자님께서 판단하시기에, 어, 시흥시 체육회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간략하게 한두 가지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이제 첫 번째 좀 이제 민간 회장으로 가면은 아마 이제 예산 확보하는 부분이 저희가 자립으로 할 수 있는 예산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시하고 시의회에서 예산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이제 예산 확보나, 에, 그런 거 해서, 어, 운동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운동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방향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체육회장에 당선되신다면은 제일 먼저 무엇을 하고 싶고 시, 시흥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하여 정책 비전과 부족한 인프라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또 여기에 대한 해결 방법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지금 그 질문하신 대로 제가 당선이 된다 그러면은 그 체육회 이사, 봉사하시는 이사분들하고 지금 가맹단체하고 거의 그 소통이 없는 그런 상태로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단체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맹단체장들이 그 종목에서 열정이 있어갖고 그 종목을 육성하려고 그러는데 그 실질적으로 지원을 못하니까 가맹단체 활성화를 위해서 어, 지원을 좀 많이 해드리고 그분들이 봉사하는데 어, 부족함이 없게끔 그렇게 가맹단체하고 협의해서 문제점이 뭔지 그래서 전체 종목을 좀 활성화 시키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당선돼서는.
체육회장이 지자체장에서 민간회장으로 전환되면서 체육인의 물론 시민들도 우려와 기대가 큽니다.
예.
어, 우려는 무엇이고 또 기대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우려하는 부분은 어쨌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예산 지원을 해야 되는데 예산 부분이 최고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동호인 체육회 같은 경우는 어, 본인들이 좋아서 운동을 하시니까 자기가 어, 좀 경비를 부담해서 어, 즐기는 스포츠로 갈 수 있지만 특히 엘리트 체육회 같은 경우에는 체육회에서 지원을 안 해주면은 사실 운동부 운영하기가 굉장히 힘- 힘듭니다. 그건 어차피 그 하면은 학부모들이 다 그거를 자부담으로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도 신경을 좀 써서 어, 지원책을 좀 마련해 보겠습니다.
어, 시흥시 체육회 전체 회원들이 현재 몇 분이 있으며 이분들과 화합하고 새로운 민선회장이 추천되고 계획한 정책을 믿고 따를 수 있는 대책과 거대 조직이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건지.
저희 체육회 구성은 어, 사무국에 있고 가맹단체가 지금 마흔세 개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하는 그 생활체육 지도자가 스물한 명이 있고요. 어, 임원들은 뭐 부회장 아홉 분, 그 다음에 이사님들이 마흔여덟 분, 그 다음에 이제 가맹단체의 어, 클럽 수하고 어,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난해 체육회 예산은 얼마였고 이를 꼭 필요한 곳에 사용했다고 봅니다. 어, 그런데 많은 현실화를 사용함에 있어서 시민들로부터 의혹과 불만 사지 않으려는 예산 집행이 투명해야 하는데 또 불구하고 투명한 경영을 위한 생각을
지금 저희가 그 지원받는 그 예산이 한 사십칠억 정도, 어, 시에서 체육회 민간보조금으로다가 받는데, 이제 예산 편성은 뭐 제가 전에 예산 편성을 해본 적이가 아니고 이제 앞으로 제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 그 뭐 사무국 운영 쪽으로다가 한 이억 삼천 정도가 들어가고, 엘리트 쪽에가 구억 육천 정도 지금 예산이 편성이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생활체육 활성화로다가 십이억 정도 지금 편성이 돼 있고, 그다음에 뭐 스포츠 마케팅이나 이쪽에가 칠억 삼천 정도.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사무국에서 그 가맹단체들이랑 협의하고 스포츠 사업에 대해서 어, 예산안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당선이 되면은 이런 부분들도 다시 검토를 해서 실질적으로 어느 쪽에 예산이 더 많이 증액이 돼서 그쪽 분야를 활성화하는 거는 제가 당선되면은 그 안은 사무국하고 가맹단체, 어, 전문들하고 상의해서 어, 협의해서 다시 한번 예산은 조정을 한, 해보겠습니다.
어, 특별한 핵심 공약이 있다면 무엇이고, 어, 그러면 여기 대한 핵심 공약 세 가지 정도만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그 마흔, 마흔두 개 가맹단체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편하게 활동할 수 있게끔 단체의 문제점이 뭔지 그거를 먼저 파악해서, 어, 체육회 이사분들하고 같이 협동해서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을 먼저 생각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학교 체육. 지금 전체적인 체육이 학교 전문 체육을 안 하고 스포츠 클럽 쪽으로다가 지금 많이, 아, 육성이 되니까 학생들이 자기 종-, 좋아하는 종목에, 어, 스포츠 클럽 쪽으로 저희가 지원을 해서 그들이 운동하면서 즐길 수 있는 리그, 그 종목별 리그 그런 대, 대회도 많이 만들어서 학생들이 하면서, 어, 공부도 하고, 어, 운동도 하면서 그렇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방향으로, 어, 목표를 하겠습니다.
스포츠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은 어떤 종목이며 잘하는 스포츠가 있다면 어떤 종목인지, 또한 스포츠 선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어느 분인지.
워낙 뭐 이제 한국 스포츠가 워낙 유명하니까요. 그 뭐 엘리트 출신의 선수들이나 원래 저는 육상 쪽에, 예, 육상 쪽에 관심이 많았고 또 전에 육상 선수로서 조금, 어, 예, 활동을 해서 지금 뭐 대한육년에 그 실무진에 있는 뭐 장재근 선수나 거기 분들이 다 거의 이제 같은 동기 비슷하게 운동을 했거든요.
활동을 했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전에 제가 이제 사목장 하면서도 약간 육상 쪽에 그 애정을 많이 해서 그 지원도 좀 어 다른 종목, 다른 종목에서 약간 섭섭하게 느낄지 모르지만 어 육상 쪽에 지원은 많이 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단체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워하잖아요. 원래 단체 종목들이 이제 경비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종목들도 신경 써서 좀 학부모님들이 좀 부담을 덜 갖고 운동해서 그분들이 또 나중에 운동 끝나면은 다 생활체육으로 오는 분들이니까 그렇게 해서 같이 전복시켜서 운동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게끔.
어, 끝으로 시흥, 어, 시흥시 시, 어, 체육인과 시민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간단하게 마무리 좀 답변 좀 해주시죠.
예. 시흥 체육이 그 큰 도시보다는 약간 지금 낙후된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체육 시설도 어, 동호인들이 많이 즐기기에 부족한 점도 있고, 그래서 그 즐겁게 즐기고 건강하게 운동을 하시려면은 그런 부분 쪽에 이제 저를 좀 지지를 해주시면은 그 부분 쪽에 신경을 많이 써서 어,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기대 성원합니다.
예, 예.